모세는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는 좀 열받지 않았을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이 안 궁금하시다면 진짜 대충 읽은 거야. 자, 그러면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고 우리 모두가 궁금해하는 모세가 므낫세 지파에게도 그 땅을 분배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어, 우리 여러분들 재밌게 해드리려고 제가 또 연기를 살짝 해봤어요. 언제나 그렇듯이 부끄러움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laughs> 그럼 오늘 민수기 삼십이 장 바로 시작할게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가축떼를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이 가축떼를 치기에 좋다는 것을 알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땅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정복해 주신 땅입니다. 이 땅은 가축떼를 치기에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당신의 종인 우리에게는 가축떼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좋게 여기신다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해주십시오. 모세가 갓과 르우벤 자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의 형제들은 전쟁하러 나가는데 당신들은 여기에 남겠단 말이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으로 그 백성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그들의 사기를 꺾는 것이오? 당신들의 조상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 땅을 정탐하러 보냈을 때 당신들과 똑같은 일을 했소. 그들은 에스골 골짜기까지 가서 그 땅을 살펴보고 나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으로 그 백성이 들어가려는데 그만 그 백성의 사기를 꺾어놓고 말았소. 그날 여호와께서 크게 노하셔서 이렇게 맹세하셨소. 이집트에서 나온 백성 가운데 스무 살 이상 된 사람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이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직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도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크게 노하셨소. 그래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떠돌게 하셨소. 그리하여 마침내 여호와께 죄를 지었던 백성은 다 죽고 말았소. 당신들은 지금 당신들의 조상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소. 당신들이 죄를 많이 지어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향해 더욱더 노하시게 만들었소. 당신들이 여호와를 따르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내버려 두실 것이요. 당신들 때문에 모든 백성이 망하고 말 것이요.
그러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모세에게 올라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가축의 우리를 만들고 아내와 자식들이 살 성을 쌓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이 땅에 사는 백성에게서 위협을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강하고 튼튼한 성을 쌓은 다음에 우리도 전쟁 준비를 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도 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을 얻을 때까지는 우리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땅은 요단강 동쪽이므로 서쪽 땅은 우리가 나누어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말한 대로 해야 하오. 당신들은 여호와 앞에서 전쟁에 나가야 하오. 당신들은 무기를 들고 요단강을 건너야 하오. 여호와께서 원수를 쫓아내실 것이오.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저 땅을 차지하게 하시면 당신들은 집으로 돌아가도 좋소. 당신들은 여호와와 이스라엘에게 해야 할 의무를 다한 것이오. 그렇게 하기만 하면 이 땅을 가져가도 좋소. 그러나 당신들이 그대로 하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호와께 죄를 짓는 것이오. 확실히 알아두시오. 당신들은 당신들의 죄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오. 당신들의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 성을 쌓고 가축을 위해 우리를 지으시오. 그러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우리는 어르신이 명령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 아내와 자식과 우리의 모든 가축은 길르앗 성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인 우리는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해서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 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여호와 앞에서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하고 여러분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저 땅을 차지할 때까지 도와주면 여러분들도 그들에게 길르앗 땅을 주시오. 그러나 만약 그들이 전쟁에 나갈 준비를 하지 않은 채 요단강을 건너지 않으면 이 땅을 주지 말고 여러분과 함께 가나안 땅을 얻게 하시오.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전쟁 준비를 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질 땅은 요단강 동쪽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요단 동편 땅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요단 동편 땅은 정말 기름진 땅이었고 넓은 초지가 펼쳐져 있어서 가축떼를 방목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 땅은 얼마 전에 그 이스라엘 군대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쳐부수고 점령한 땅인데요. 그래서 모세는 이곳을 가나안 입성을 위한 전초지로 삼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세와 대제사장과 다른 지파들의 그 지도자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이야기한 거예요.
요단 동편은 가축떼를 치기에 적합한 곳인데 우리는 다른 지파보다 가축떼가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 두 지파에게 그 땅을 주십시오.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그 땅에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세는 정색을 하면서 분노를 표출합니다.
지금 뭐라는 거야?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을 차지하려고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니들만 여기 눌러 앉겠다는 거야? 동족들의 사기를 꺾어도 유분수지. 예전에 너네 조상들도 그때 가나안 정탐 보냈을 때 돌아와서 부정적인 말로 사기를 크게 꺾어 놓았어. 어? 그래서 백성들이 불평하고 안 간다고 난리 쳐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대가로 사십 년을 광야를 떠돌게 만들었잖아. 잊었어? 근데 니네가 또 한 번 형제들의 사기를 꺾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모세의 노여움에 당황한 두 지파의 족장들이 성급히 말을 바꾸는데요.
아, 듣고 보니 저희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약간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고 전쟁 다 끝날 때까지 함께 할 건데 다만 전쟁이 끝난 뒤에 어, 여기 요단 동편으로 넘어와서 여기서 자리 잡고 가축대를 키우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요단강 서쪽 편에 가나안 땅은 한 뼘도 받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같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열심히 싸울 겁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그 의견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자기들 할 본분을 다 하겠다는데 뭐 요청 들어줄 수 있죠. 그리고 남은 지파들에게도 이 점은 어, 나쁘지 않은 제안이에요. 같이 싸우고 어, 땅을 분배를 받을 때는 빠지겠다는 거니까 아무래도 자기들이 받을 몫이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모두에게 어, 썩 나쁘지 않은 제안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회의를 통해서 요단강 동쪽 평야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몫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두 지파는 요단 동편 땅에 정착촌을 만들어서 자손 대대의 터전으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주 뒷내용이기는 한데요. 스토리텔링 성경 내용에 따르면 어, 이후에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는 자신들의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했다고 해요. 가나안 정복전쟁에 참여해서 열심히 싸우고 다른 지파들의 땅 분배가 다 끝나고 나서야 어, 요단 동편에 자기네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두 지파가 탐낸 요단 동편의 기름진 땅은 오히려 그 지리적인 조건 때문에 역사상 숱한 이방의 군대의 침략에 시달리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지파는 다른 지파들보다 좀 더 일찍 이방 세력에 의해서 잠식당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탐욕이 파멸의 화근에 된 것이죠. 저도 아직 이런 내용까지는 몰랐는데 그래서 이런 점을 봤을 때 우리가 또 깨달아야 하는 교훈은 어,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다 예비를 해놓으셨는데 거기서 내 인간의 눈으로 나의 그 기준에서 나의 욕심으로 뭔가 그 계획을 이렇게 내가 수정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요구 조건을 들어주실 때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나에게 있어서 가장 베스트는 역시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길이라는 거. 그리하여 모세는 그 땅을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지파 절반에게 주었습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그 땅은 원래 아모리 사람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였습니다. 그들 나라의 모든 성과 그 둘레의 땅도 그 땅에 포함됩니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 성들을 새로 쌓았습니다. 이 성들은 굳건하고 성벽도 있는 성들입니다. 그들은 양의 우리도 만들었습니다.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과 십마 성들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성을 쌓은 다음에 느보와 바알므온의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길르앗으로 가서 길르앗을 점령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살던 아모리 사람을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가족에게 주었습니다. 마길의 가족은 길르앗에 머물러 살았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그곳의 작은 마을들을 점령하고 그 이름을 야일 마을이란 뜻으로 하봇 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노바는 그낫과 그 둘레의 작은 마을들을 점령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그 이름을 노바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 뒷내용은 어, 우리가 애써 막 이렇게 이해하고 외울 필요가 사실 좀 없는 내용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데 여러분 혹시 삼십삼 절 읽으실 때 좀 이상한 거 못 느끼셨나요? 아니, 이상하잖아요. 요단 동편의 땅을 요청한 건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인데 모세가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게 그 땅을 므낫세 지파에게 분배해줬어요. 아니, 그 땅을 요구하지도 않은 어, 므낫세 지파에게 준 것도 의아한데 더 황당한 건 므낫세 지파의 절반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되게 좀 이상하고 웃기죠? 모세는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는 좀 열받지 않았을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이 안 궁금하시다면 진짜 대충 읽은 거야. 자, 그러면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고 우리 모두가 궁금해하는 모세가 므낫세 지파에게도 그 땅을 분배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알고 봤더니 그 요단 동편의 땅을 정복할 때 이 므낫세 지파가 엄청난 공을 세웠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구나. 일종의 보상 같은 거네요. 근데 그럼 왜 절반에게만 줬을까요? 주려면 다 주던가. 왜 므낫세 지파를 반으로 쪼갰을까요? 그 이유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특별히 므낫세 지파의 인구가 유난히 많이 불어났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모세는, 어, 일전에 요단 동편에서 아모리 족속의 두 왕과 싸울 때 므낫세 자손들의 그 활약이 엄청 두드러졌는데 그 공로를 인정해서, 어, 갓지파, 르우벤 지파에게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할 때 거기에 이제 므낫세 지파를 껴준 거죠. 그런데 므낫세 지파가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너무 많은 수요를 거느리고 있다 보니까 그 덩어리를 좀 이렇게 분산시키기도 할 겸 그 땅을 므낫세 지파의 절반에게 분배해 주었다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이유에 대해서는 어, 성경에 <laughs> 하나도 나와 있지가 않아요. 아니 가끔 그 이유에 대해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한참 뒤에 막 이거 다 까먹고 나서 무심한 듯 툭 나오죠. 그래서 이런 면에서 참 성경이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불친절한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읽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어, 므낫세 지파에게 절반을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므낫세 지파가 수요가 너무 많고, 어, 이 땅을 차지할 때 공로가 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본문이 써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쵸? 근데 그런 이유가 딱 생략돼 있고 그냥 모세가 므낫세 지파의 절반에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으로 딱 넘어가니까 뭐지? 하면서 그냥 이런 물음표를 띄운 채로 그냥 다음 내용을 읽게 되는 거잖아요. 저도 스토리텔링 성경이 아니었으면, 어, 이런 내용을 아마 평생 모르고 그냥 성경을 막 그냥 대충대충 읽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삼십이 장 내용의 결론은 요단강을 이렇게 서쪽 경계로 해서, 어, 맨 위쪽에 북쪽 지역은 므낫세 반 지파, 그 다음에 얍복강이 있는 중간 지역은 갓 지파가 분배받았고요. 맨 아래 남쪽 지역은 르우벤 지파가 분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상으로. 오늘 이렇게 민수기 삼십이 장 같이 읽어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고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성경 이야기예요. 그쵸? 저도 성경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냥 일반적인, 어, 평범한 성도일 뿐이고, 그래서 저처럼 성경 읽기가 어렵고 막 이런저런 궁금증이 많은데 어, 어디서 해소를 시켜야 될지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스토리텔링 성경이나 이제 다른 서적들을 참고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나누는 거니까 성경 읽으시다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제 영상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어, 저도 사람이라 제가 이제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너그럽게 어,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실 성경 잘 모르거든요. <laughs> 어쨌든 우리 같이 성경 통독 화이팅 하시고요. 어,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다음 내용으로 또 만나요. 샬롬!